자, 이 12번입니다. 자, 지난번에 했던 건데 다시 한번 이번에는 그때도 얘기했던 거긴 하지만은요, 이 넓이 이용해서 뭔가 좀 식 좀 만들어 볼게요. 자, 분명히 얘네들은 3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알파하고 베타가 전부 다 prime이 2인 거니까 이런 자리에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기울기 그때 한번 마이너스 2분의 1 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감마하고 알파가 이제 기울기가 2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접선 그어서 여기에 감마가 분명히 이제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기억이 날라나 모르겠다. 자, 이 fx를 어떻게, 이 fx하고 요 직선 기울기가 2이고 알파 컴마 f알파를 지나는 요런 애로 연립을 해주게 되면 최고차 계수는 모르겠지만 알파는 분명히 중근을 갖고 그 다음에 감마는 그 다음 보통근을 가질 겁니다. 괜찮을까? 여기까지. 네, 그때 이 베타도 분명히 prime 값이 똑같기 때문에요. 그죠? 요런 3차 함수를 다시 한번 만든 다음에 요 3차 함수죠. 그렇게 되면 얘는 그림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알파하고 감마가 요런 근, 베타는 그럼 여기 있을 거니까 얘네들의 길이의 비는 몇 대면 2대1을 가질 것이다. 요 정도 해놓고 자, 이제 그 다음 문제 풀어볼게. 자, 요런 상태에서 네, 넓이가 2분의 15래요. 자, 그럼 이 직각삼각형이고요, 기울기가. 자, 여기는 알파 컴마 F알파고요. 자, 베타 컴마 F 베타고요. 우선 감마 컴마 F, 아이고 다시 감마 컴마 F 감마일 겁니다. 자, 이랬을 때 삼각형 넓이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들을 서로 곱하면 되는 거니까, 자, 루트 x 값들의 차이의 제곱 더하기 y 값들의, 아이고 다시 y 값들의 차이의 제곱일 겁니다. 곱하기 또 높이 와 x 값들의 차이의 제곱 더하기 y 값들의, 아이고 y 값들의 차이의 제곱일 겁니다. 그리고 이걸 2로 나눈 게 2분의 15니까 이 값은 얼마다? 15다. 이렇게 들어가 시작해 볼게요. 자, 이랬을 때 분명 여기 f베타 빼기 f알파는 분명 여기 써 있습니다. 2분의 베타 빼기 알파라고. 요 값이 2분의 베타 빼기 알파입니다. 그럼 제곱을 하게 되면 4분의 1 베타 빼기 알파니까 얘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2분의 루트 5 베타 빼기 알파로 이만큼이 풀릴 거예요.
그러한 방식이라면 이 옆에 있는 F감마 빼기 F알파도 분명히 요 밑에 줄에서 얘를 요 괄호 안에 있는 값, 얘를 2 감마 빼기 알파라고 했으니까 제곱하게 되면 4 감마 빼기 알파의 제곱이 되겠고, 합쳐주면 5 감마 빼기 알파의 제곱이고, 루트 바깥으로 풀어주면 루트 감마 빼기 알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니까 네, 분수꼴 전부 다 빼고 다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베타 빼기 알파 곱하기 감마 빼기 알파. 그럼 얘네들의 실제 길이를 2k 그리고 여기를 k라고 두게 된다면 베타 빼기 알파는 2k가 될 거고 감마 빼기 알파는 3k가 될 텐데 곱해서 6이 되는 것은 k제곱이 1일 때고 k는 그럼 당연히 얼마? 1이겠죠. 왜냐면 알파보다 베타가 크고 베타보다 감마가 크다라고 했으니까. 됐니? 아, 그럼 따라서 이제 무슨 뜻이 된다? 실제로 요 길이들의 차이죠. 요 길이의 차이는 진짜로 실제 길이가 그럼 2만큼 차이 나고 감마랑은 또 1만큼 차이가 나게 되겠더라. 여기까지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됐나? 그러면 얘네들의 좌표도 조금 이제 수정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X좌표가 알파를 기준으로 할게요. X좌표가 그래서 여기는 베타가 아니라 이제 알파 플러스 2. 네, 그 다음에 감마도 이제 알파 플러스 3으로 바뀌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이제 야, 진짜 이거 어렵다. 자, 그렇게 되면 이 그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런 그림이 지금 생성되는데 다시 알파라는 점과 베타라는 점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다음 여기는 수직으로서 감마가 딱 가면서 감마는 알파 플러스 3입니다. X좌표가. 자, 그랬을 때 실제로 요 가로의 길이가 2예요. 그럼 여기 세로의 길이의 차이는 무조건 1이어야 되죠. 왜냐면 아까 위에서 여기 요거 제일 처음 거 기울기 구해주면은 수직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괜찮을까? 그 다음 얘네들의 기울기, 요 베타 자리와 그 다음에 감마 자리의 기울기는 분명히 뭐였냐면 요 계산 그때 저번에 한번 했었죠, 그쵸? 네, 베타 빼기 감마로, 아이고, 베타 빼기 감마로 나누어 주면 분명히 뭐였다? 베타였다. 그럼 기울기가 베타, 다시 말해서 알파 플러스 2잖아요, 그죠? 그럼 요만큼 가로의 길이가 1이니까 요 세로의 길이, 둘의 y 값들의 차이는 그럼 알파 플러스 2여야 돼, 지금. 됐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이 지금 얘 y좌표를 t라고 잠깐 더 보면은요. 얘는 t 플러스 1이어야 되고 1만큼 차이 났으니까 얘는 알파 플러스 2니까 여기는 t 플러스 알파 플러스 2만큼 차이가 나야 됩니다. 괜찮을까?
네. 그런 상태에서 아까 분명 여기에 기울기는 얼마였으니까? 2였으니까 얘들의 기울기를 구해주면 x의 증가량은 2니까 y의 증가량은 4여야 됩니다. 따라서 t 플러스 알파 플러스 2에서 t 플러스 1을 빼주게 되면 4가 나와야 되겠고요. 따라서 알파 플러스 1은 4, 알파는 3이어야 됩니다. 괜찮을까? 아, 잠깐만요. 다시 한번 확인. 내가 지금 산수가 맞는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기울기 2여야 되니까 y값들의 증가량 4, 그리고 알파는 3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알파가 3이면 다시 한번 얘네들의 좌표가 또 바뀝니다. 그쵸? 알파가 3이면 이제 얘는 아이고 3으로 바뀌고요. 여기는 그럼 5로 바뀌고요. 이처럼 네, 5로 바뀌고요. 그 다음 여기는 내가 뭐 잘못했다. 아이고, 다시 할게요. 내가 잘못 써서 그렇구나. 잘못했다. 선생님 지금 잘못 썼습니다. 네. 여기가 알파 플러스 2가 아니라 알파 플러스 3이었죠. 여기가요. 그럼 미안. 다시 기울기가 2라는 것은 x의 증가량이 3인 거죠. 그쵸? 그럼 y의 증가량은 6이어야 됩니다. 여기 6이어야 됩니다. 미안. 알파는 그럼 5입니다. 됐습니까? 알파는 5. 이래놓고 다시 바꿔주면 얘는 5,인데 자, 여기서 어마무시한 힌트. F5가 1이래요. 그리고 얘가 1. 다시 말하면 t가 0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얘는 다시 얼마가 돼? 알파가 5니까 7,0. 알파가 5니까 여기는 8, 또 얼마니? 그러면은 7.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fx 있었죠. 그쵸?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을 거 집어넣읍시다. 알파는 지금 얼마? 5 라고 알았고요. F알파는 1. A는 아직 모르는 상태. 그 다음에 x-5의 제곱, x-8. 여기에서. 그럼 저 미지수 a는 뭘로 체크해주면 돼? 이제 알파, 감마가 아니었던 점인 7,0. 요거 가지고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갖고 집어넣게 되면, 자, x에다 7 대입하면 y 값이 0이어야 되는 거니까 x에다 7 집어넣으면 y 값이 0 넣어야 돼. 7, 7 집어넣어주면은 7 대입해주면 이렇게 돼서 a는 마이너스 4분의 5입니다. 네, 그럼 last f 감마 플러스 1, 감마가 8이었으니까요. f9를 구하라 문제로 바뀌는 거고요. 자, 그럼 f9는 자, 요 식에다가 네, x에다 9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4분의 5였고요. 9 집어넣으면 16, 9 집어넣으면 1. 네, 그러면은 얼마냐? 부호가 이상하네. 아, 미안해. 아까 여기서 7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었어야 되는 거죠. A가 4분의 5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로 바뀔 거고요. 미안. 그럼 여기가 20, 요 9니까 F9는 그럼 29. 맞았으면 좋겠다. 다음 이제 18번입니다. 아, 28번. 저번에 재현이가 그냥 바로 인수분해까지 해줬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얘가 네, gx가 x이거나 또는 gx가 뭐였습니까? 4분의 x-1이었습니다. 그럼 얘를 선생님이 f로 바꿨었죠. 그쵸? Fx로 생각하면 fx는 x가 될 거고 f4분의 x-1이 네, x가 될 때였습니다. 그래서 얘를 ft라고 치환을 해서 얘가 4t 플러스 1, 여기도 ft라고 그냥 다시 똑같이 치환해주면 t가 되겠죠. 그쵸? 이것만 보면 되는 거야, 결국에. 그래서 이 y는 t하고 이걸로 하자. Y는 t하고 y는 4t 플러스 1 연립해 줄게요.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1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선하고 동시에 만나는 이 ft라는 곡선, 이 ft라는 곡선은 지금 보시면은 네, prime 하면 계속 증가하니까 이렇게 됩니다. 특히나 x좌표 0에서의 prime 값이 얼마냐면 기울기 1입니다. 이런 그래프를 지금 다 평행 이동을 해서 네, 얘네들이 어떻게 만나는지를 지금 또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식을 가져야 되니까 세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건데, 자, 얘들을 지금부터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할 때 우선 k가 0일 때 잠깐만 볼까요? K가 0일 때는 이렇게 여기서 만나면서 이렇게 해서 접해서 올라갈 거고요. 여기서 접하고 얘가 이렇게 내려가긴 하는데 네, 선생님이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봤을 때 얘랑 접하는지를 한번 본 거예요. K가 0일 때.
해봤더니 x세제곱 플러스 x랑 그 다음에 4x 플러스 1을 서로 연립을 해보니까 이렇게 되고요. 예, 구해주면은 다시 한번 요 함수는 따라서 1하고 마이너스 1에서 극이죠. 그쵸? 그래서 얘를 쓱 그려봤더니 요 함수가 1일 때는 마이너스 3이고요. 마이너스 1일 때는 1입니다. 무슨 뜻? 근이 3개다. 지금 요 기울기 4짜리인 요 함수하고 3점에서 만나는 거죠. 얘가 잘은 몰라 나도. 이렇게 만나나 봐. 그럼 총 만나는 점이 4군데가 되니까 이 경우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됐습니까? 이건 안 된다는 거 확인했으면 좋겠고, 다음 그럼 뭐가 되느냐. 결국 세 점에서 만날 때는 지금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보라색처럼 휘어져 있는 걸 평행이동을 하다 보니까 네, 얘가 조금은 그래도 좀 굴곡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는 건 나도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지금요. 이런 식으로 여기 접할 때 한 점, 그럼 여기서 무조건 3개 만나겠죠, 그렇죠? 여기 접할 때 또는 또 어디서 네, 얘가 아마 이렇게 지금 두 점에서 만나는 걸 봐서는 보라색 그래프가 요쯤 어딘가에서 여기 밑에서 또 접할 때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럼 여기에서 총 3점에서 만납니다. 얘네들이 밑으로 이동해서. 다시 말하면 y는 4t 플러스 1이랑 접할 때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됐습니까? 뭐가? 이 y는 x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가 쟤랑 접할 때. 그럼 그 얘기는 prime이 4일 때를 볼 거고요. 우와, 그랬더니 x가 언제야? 1하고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 노란색일 때는 지금 y좌표 1에, x좌표 1에 접하는 거고, 그다음 빨간색 그래프였을 때는 여기 접하는 접점의 x좌표가 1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다시 이 파란색 직선에다 집어넣어주면 이 점의 좌표는 1,5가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될 겁니다. 그럼 뭐가? 얘도 그걸 지나야 되겠죠. 됐니? 접했으니까 둘 다 동시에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1,5를 대입을 하게 되면 이때 k 값은 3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때 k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것만 있느냐? 이게 아니더라. 또 있더라. 언제? 바로 한 가지 케이스가 더 있는데 그림으로 내가 잘 표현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바로 언제냐면 요 교점 지날 때입니다. 요 교점.
여기를 싹 지나갈 때 이렇게 해서 세 군데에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지나게 되면. 그러니까 이 보라색 그래프를 지금 보라색 그래프가 조금 네, 이해가 될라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난단 말이죠. 이 y는 4tx랑요. 여기서 얘랑은 당연히 접했으니까 여기서, 그치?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텐데 얘를 이제 조금 이동을 하다 보면 여기 교점을 딱 지날 때가 이제 생길 겁니다. 여기가. 이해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요 시기, 요 교점인 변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을 지날 때 그때 k는 27분의 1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그때 만족하는 k 값은 3, 마이너스 1, 27분의 1이니까 얘네들의 곱 물어봤고 27 곱하라고 그랬고 절대값 씌우라고 했으니까 답은 3이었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답들은 지금 모르겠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